지금 시간은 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 오늘은 많이 가면 사십 킬로미터를 가야 하고 적게 가면 이십구 킬로미터를 가는 날이라 좀 일찍 나섰습니다. 후. 오늘은 빌라프랑카에서 부르고스까지 가보겠습니다. 왜 불이 꺼졌지? <laughs> 저기가 마을인데 아직 불도 다 안 켜졌네. 한국이었으면 이 시간에 일어나서 이렇게, 이렇게 산을 오르고 이런 건 진짜 흔치 않은 일인데, 지리산 갔을 때나 이렇게 새벽에 산 올랐지. 근데 아침부터 산 타려니까 힘들긴 하네요. 출발한 지 사십 분 됐고 이 점 사 킬로미터 왔습니다. 오르막도 다 끝난 것 같아요. 산길이기도 하고 오늘은 페이스를 어, 시간당 사 점 오 킬로미터를 안 넘기려고 합니다. 멀리 보고 가야 되는 날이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페이스 조절하면서 가려고요. 에휴, 배고파. 어제 자는데 엄청 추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꿈속에서 냉면을 엄청 먹는 거예요. 너무 추운데 냉면을 계속 먹은 거예요. <laughs> 잠에서 깨니까 너무 추워가지고, 아, 지금 진짜 동태탕에 수제 많이 풀어가지고 진짜 얼큰하게 먹고 싶고, 닭볶음탕 진짜 먹고 싶고, 삼겹살 진짜 너무 먹고 싶고, 그리고 김치찌개, 제발 김치찌개, 제발 김치찌개 먹고 싶어요. 이놈의 파스타, 이놈의 샌드위치, 이놈의 또띠아.
그래도 아직 다행인 건 배낭 속에 고추장 튜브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laughs> 마지막 한 십 일 남겨놓고 먹으려고요. 아, 오늘 부르고스에 가면 한식당이 있대요. 두 번째 찻집인가? 아, 두 번째 소풍. 두 번째 소풍이라고 하는 한식당이 있어서 거기가 뭐 이렇게 세트 하나에 이십이 유로? 싼 건 아니죠. 한 삼만 천 원 정도 되는데, 근데 오늘 만약에 부르고스에 제가 무사히 골인을 하면 그거 세트 두 개 먹을 겁니다. 삼겹살에 비빔면 하나, <laughs> 제육에 김치찌개 하나. 그거 생각하니까 또 힘이 나네요. <laughs> 한참 가다가 배고파서 빵 먹고 가려고요. 삼 점 오 킬로미터 왔는데 배가 고파가지고. 음? 음. 와, 진짜 별론데? 제 쉴 때 산 빵인데 기성빵이라 그런지 별로 맛이 없네요. 지금 해도 슬슬 거의 다 뜬 것 같아요. 보시면 전 여기서 왔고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빵 먹고 갈게요. What is this?
Eh, coffee.
Food truck. <laughs>
No, it's food truck. This one is position of art.
아, 오.
Where are you from?
Korea, South Korea. Yeah. 감사합니다. <laughs> 예.
Yeah. You now stop here.
Yeah.
Santiago de Compostela.
Too many kilometers.
Yeah, yeah.
<laughs>
You start walking. Nice to meet you.
Yeah, nice to meet you.
Buen camino.
Buen camino.
어, 지금 여덟 시 사십이 분이고 걷기 시작한 지 두 시간 이십 분 됐고 십 킬로미터 막 지났습니다. 아, 근데 갑자기 비가 엄청 또 쏟아져서 판초 우의를 꺼내려다가 어, 한 일, 이 킬로미터만 더 가면 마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마을에서 휴식 취하면서 어, 판초를 쓸지 아니면 그냥 갈지, 막 생각보다 엄청 많이는 안 오는데 어, 오래 맞으면 그 배낭 안에까지 혹시 젖을까봐. 아, 한국이 비가 이렇게 왔어야 됐는데. 방금 전에 제 제일 친한 친구 수원 사는 정현종 씨하고 통화를 했는데, 저도 아침에 이제 기사로 봐서 알았는데 산불이 진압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 화마와 싸우시느라 너무 고생하신 분들 진짜 그 과정에서 다치고 어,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수많은 이재민들이 또 어, 발생한 걸로 아는데 조속히 모두한테 평안이 깃드시길 바랍니다. 아유, 이 비가 빌어먹을 비. 산을 다 내려왔더니 해가 쨍쨍 떴습니다. 완전. 여기가 <laughs> 농장 같은 건가? 진짜 젖소인데? 왜 이렇게 커? 무, 무. 진짜 엄청 크다. 와. 제 눈높이가 지금 여기거든요? <laughs> 엄청 크다. 무. 아까 오르테가 마을에서 젖소들하고 장난치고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왔는데, 허허, 이번엔 푸잉. 오, 비켜주는 건가? 고마워. 안녕. 근데 아에스까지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얼른 아에스 가서 커피를 한 잔 하고 싶기도 하고 콜라를 한 잔 먹고 싶기도 하고. 저 멀리 아헤스가 보입니다. 십오 킬로미터. 밥 먹으러 왔습니다. Hola. 어.
Hello!
Nice to meet you.
My friend.
아, Yeah.
Nice to see you.
How are you?
Yeah, and you?
So so. <laughs>
Where did you stay last night?
Uh, last night, Villafranca.
San Juan? Wow.
Yeah. I'm starting today uh, seven o'clock.
You take kilometers.
Yeah, fifty.
Yeah.
fifty-two. Uh, uh, today I will going to Burgos. Maybe forty, <laughs> almost forty.
Coffee?
Um, Coca-Cola. Yeah. Ah, okay. And coffee.
You mean?
Uh, no.
Americano.
Yeah, Americano.
이렇게 세 개 시켰습니다. 칠 유로 만 원. 새우도 기가 막히게 받고. 약간 페스츄리에 들어있는 만두 같은 느낌? 음, 소스?
밥 먹고 나왔고요. 네, 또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십오 점 팔 킬로미터로 왔는데 이십사 킬로미터를 더 가야 한다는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킬로미터 뭐 금방 가요. 시간당 사 킬로미터 잡으면 여섯 시간만 걸으면 돼요. <laughs> 할 수 있다. 가보자. 천천히라도 오래오래 해서 가자 하면 갈 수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우우, 아싸 신난다. 오백이십팔 점 사. Buen camino! Buenos días! Buenos días! 어, 아에스 다음 마을 들어왔는데 발 상태도 너무 괜찮고 체력도 괜찮아서 안 쉬고 바로 넘어갈 겁니다. 십팔 점 삼 킬로미터 걸었고 열 시 오십 분입니다. 가시죠. Hola. <laughs> 양치기에 들구나.
엄청나네요. 하, 세렝게티 같은 초원을 지나고 잠깐 쉬려고 앉았습니다. 누가 만약에 저한테 왜 돈 주고 사서 고생하냐 라고 물어본다면 오늘의 영상을 보여주면 그걸로 설명이 될 것 같은 그런 날입니다. 너무 좋아요. Buenos días. 지금 열한 시 이십오 분이고 이십 점 팔 킬로미터 왔습니다. 너무 좋네요 오늘. 오케이, 부르고스가 보였으니까 더 힘내서 가겠습니다. 부르고스까지 십칠 킬로미터 가자! 와, 근데 너무구나. <laughs> 간장 계란밥도 하나 시켰습니다.